어느 날 문득 낯선 이와 눈이 마주친 찰나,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 우리는 흔히 이를 첫눈에 반했다고 말하곤 하죠. 그런데 말이죠. 사실 우리의 의식이 그 감정을 온전히 인지하기도 전에 우리 몸과 뇌는 이미 아주 비밀스럽고도 놀라운 신호들을 보내기 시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과연 사랑의 불꽃이 점화되는 그 순간, 우리 안에서는 어떤 무의식적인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연애 이야기가 아닌 인간 본연의 깊은 비밀을 탐험해 볼 겁니다. 수만 년의 진화 속에서 우리에게 새겨진 무의식적인 행동들이 어떻게 사랑의 시작을 알리고 또 관계의 씨앗을 심는지를 과학과 심리학의 렌즈로 들여다볼 예정이죠. 이 흥미로운 여정을 통해 타인은 물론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새로운 통찰력을 얻게 되실 겁니다. 어쩌면 당신의 지난 사랑이나 앞으로 다가올 인연을 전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지도 모르죠. 첫눈에 반하는 그 마법 같은 순간, 우리 뇌 속에서는 마치 불꽃놀이처럼 수많은 신경전달물질이 터져오르기 시작합니다. 도파민은 기대와 보상에 대한 강렬한 갈망을 불러일으키고, 옥시토신은 깊은 유대감과 친밀감을 속삭이며, 세로토닌은 행복과 안정감을 선사하며 우리를 새로운 감정의 소용돌이로 이끌죠. 하지만 이 의식적인 감정의 파도 이면에는 우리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벌어지는 놀라운 생물학적, 심리학적 반응들이 존재합니다. 뇌의 변연계 깊숙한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미세한 변화들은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서곡처럼 사랑이라는 감정의 교향곡을 연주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한 사람에게 강렬하게 이끌리는 찰나, 우리의 몸과 뇌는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소통하며 사랑의 서막을 열어가는 걸까요? 이 감각의 순간들은 단순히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가 오랜 시간 진화하며 쌓아온 정교한 생존 전략의 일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의 감정이 싹트는 그 찰나의 순간, 우리의 몸은 마치 잠재의식 속 조종사처럼 우리가 알아차리기도 전에 여러 가지 은밀한 신호를 상대방에게 보내곤 합니다. 이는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의식적인 감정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복잡한 무의식의 영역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죠. 우리는 왜 특정 사람에게 강하게 끌리는지, 그리고 그 끌림이 어떤 무의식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는지 그 근본적인 궁금증을 지금부터 함께 풀어볼 시간입니다. 우리 뇌 속에서 번개처럼 활성화되는 뉴런의 복잡한 연결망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정교하게 작동하며 호감 가는 상대 앞에서 우리의 몸이 보여주는 미묘한 변화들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겁니다. 이제부터 사랑의 시작점에서 발현되는 세 가지 무의식적인 신호들을 하나씩 파헤쳐보며 인간 본성의 깊은 곳에 숨겨진 비밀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눈에서 시작되는 놀라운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이전 회차에서 예고해드린 대로 사랑의 첫 신호는 바로 우리의 눈에서 시작됩니다. 매력적인 상대를 마주했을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동공이 확장되는 경험을 하곤 하죠. 주변의 빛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강렬하게 끌린다는 무의식적인 신호인 겁니다. 우리의 뇌는 상대방의 매력을 감지하는 순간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켜 동공을 넓히도록 지시하는데요. 이는 더 많은 빛을 받아들여 상대를 더욱 자세히 보고자 하는 본능적인 반응인 동시에 상대에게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어요라는 은밀한 메시지를 보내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마치 낯선 공간에서 호기심이 가는 대상에게 시선을 고정하듯 우리의 눈은 호감 가는 상대에게서 더 많은 정보를 얻으려는 시도를 하는 거죠. 이처럼 확장된 동공은 단순히 시각적 변화를 넘어 상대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전달하고 친밀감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답니다. 동공 확장과 더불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보이는 또 다른 행동은 바로 미러링 현상입니다. 혹시 대화 중 상대방이 팔짱을 끼면 나도 모르게 팔짱을 끼거나 상대가 턱을 괴면 나도 비슷하게 따라했던 경험 없으신가요? 이것이 바로 미러링이죠. 상대방의 자세나 몸짓, 표정, 심지어는 말의 속도나 톤까지도 무의식적으로 따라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거울에 비친 듯 상대를 모방하는 이 행동은 나는 당신과 동질감을 느끼고 있어요. 당신에게 공감하고 있습니다라는 강력한 신호를 상대에게 전달합니다. 이러한 무의식적인 모방은 상대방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안정감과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해요. 상대방은 비록 의식하지 못하더라도 자신과 비슷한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 더 큰 호감과 유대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자연스럽게 합을 맞추는 춤처럼 서로에게 편안함과 친밀감을 안겨주는 본능적인 교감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무의식적인 신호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신체 접촉 시도와 개인 공간 침범입니다. 누군가에게 강하게 끌릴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붐비는 카페에서 옆자리에 앉거나 복도를 걷다가 어깨가 살짝 스치는 순간, 혹은 서류를 건네주다가 손끝이 아슬아슬하게 닿는 찰나의 순간들 말이죠. 이런 가벼운 신체 접촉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강한 호감을 느끼고 있으며 심리적인 경계를 허물고 더 깊은 친밀감을 형성하고 싶다는 무의식적인 욕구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사람마다 자신만의 개인 공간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낯선 사람에게는 넓게, 친한 사람에게는 좁게 느껴지는 이 공간의 경계를 허물고 다가가려는 시도 자체가 상대방에 대한 강한 끌림을 나타내는 증거가 됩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상대방의 팔을 살짝 터치하거나 어깨에 손을 올리는 행동은 나는 당신을 편하게 생각하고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물론 문화권에 따라 개인 공간의 허용 범위나 신체 접촉에 대한 인식이 다를 수 있으니 무조건적인 해석은 금물이겠죠. 하지만 보편적으로 볼 때 상대방에게 물리적으로 가까워지려는 시도는 친밀감과 호감의 강력한 표현이라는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마치 자석처럼 서로에게 이끌리는 것처럼 말이죠. 마지막 세 번째 무의식적인 신호는 바로 목소리 톤 변화와 과도한 리액션입니다. 우리가 매력적인 상대와 대화할 때 목소리 톤이 미묘하게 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소보다 더 부드럽고 상냥해지거나 때로는 안정감을 주기 위해 낮은 톤으로 차분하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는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에게 호감을 표현하고 자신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려는 본능적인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에 과도하게 반응하고 웃는 행동도 중요한 무의식적 신호 중 하나입니다. 상대방이 농담을 던지면 평소보다 더 크게 웃거나 고개를 크게 끄덕이며 경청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심지어는 상대의 말에 과장된 몸짓으로 맞장구를 치거나 눈을 크게 뜨며 놀라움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도한 리액션은 상대방을 편안하게 만들고 자신에게 더욱 집중하게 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 살펴본 무의식적 행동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표현을 넘어 인류가 수만 년 동안 진화하며 쌓아온 본능적인 생존과 번식 전략의 깊은 흔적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강물에 깎여 둥그러진 돌멩이가 그 속에 담긴 역사를 품고 있듯이 우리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은 본능적인 지혜가 바로 이런 형태로 발현되는 것이죠. 첫눈에 반한다는 그 찰나의 순간은 결코 우연한 감정의 폭발로만 설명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몸과 뇌가 미래의 중요한 가능성을 탐색하며 벌이는 그야말로 경이롭고 정교한 무의식의 춤이라고 설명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발현되는 다양한 신호들은 상대방에게 호감을 전달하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려는 본능적인 시도들을 담고 있습니다. 동공의 미묘한 확장이나 상대방의 행동을 거울처럼 따라하는 미러링 현상, 혹은 섬세한 신체 접촉 시도와 목소리 톤의 변화, 그리고 상대의 말에 과장되게 반응하는 리액션까지 모두 여기에 포함되는 것이죠. 이 모든 행동들은 인류가 오랜 시간 동안 생존하고 번성하기 위해 개발해온 복잡한 사회적 전략의 일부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